안녕하세요, 이스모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시즌오프 세일 관련 영상 세 번째입니다. 첫 번째 영상은 시즌오프 세일에 대한 설명 영상이었고요. 두 번째 영상은 알리 시즌오프 세일 때 구매할 만한 품목들에 대한 추천 영상이었습니다. 그리고 요 세 번째 영상이 아마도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, 요 마지막 세 번째 영상은 요번 알리 시즌오프 세일 때 제가 직접 구매를 하려고 장바구니에 넣어놓은 제품들이 되겠습니다. 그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 제품은 자전거용 저지입니다. 자전거 탈 때 입을 자전거용 사이클 저지가 되겠습니다. 브랜드는 뭐 이름 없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. 그레나디에르라는 처음 듣는 브랜드의 옷이 있고요. 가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. 아니, 위 저지랑 이 빕까지 합해서 가격이 $13입니다. $13. 엄청 싸지 않습니까? 말도 안 되는 가격 같아서 요거를 하나 구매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 제가 원래 자전거 타면서 자전거 저지는 안 입으려고 했는데 가격이 워낙 저렴해가지고 한번 입어볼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번에 한번 요 자전거용 저지를 한번 구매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아래쪽에 내려가 보시면 제대로 빕에 있는 쿠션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뭐 엄청 좋은 쿠션은 아닐 것 같지만 어쨌든 없는 것보단 좋을 것 같죠. 그래서 요런 엉덩이 쿠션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써 있는데 위에 있는 사이즈랑 아래에 있는 사이즈, 그러니까 상위 사이즈랑 하의 사이즈를 혼합해서 주문도 가능하다고 해요. 이건 따로 메시지를 아마 남겨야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상위는 S 사이즈, 하의는 M 사이즈 이런 식으로 주문이 가능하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것도 좋은 것 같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해가지고 이 정도면은 거의 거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자전거 저지 한번 구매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요게 제 첫 번째 구매 물품이고요. 두 번째 제품은 이겁니다. SJCAM의 C110 플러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영상으로도 남긴 적이 있어요. SJCAM에 있는 액션 카메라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다 이런 식으로 제가 남겼던 적이 있는데 그게 요번 세일 기간에 $69.63입니다. 그래가지고 요걸 한번 구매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장바구니에 넣어놨고요. 근데 한 가지 걱정인 게 여기 보시면은 C110이라는 게 있고 C110 플러스라는 게 있어요. 요번에 나온 게 C110 플러스인데 이 C110이라는 제품은 공식 홈페이지에도 없는 제품이거든요. 이게 어디 나온 제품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첫 번째 걱정이고, 요 C110 제품은 굉장히 저렴합니다. 가격이 $54예요. 생긴 건 동일한 것 같은데 그럼 무슨 차이가 있냐, 이렇게 써 있어요. C110 플러스는 170도 광각 렌즈고 C110은 125도 광각 렌즈라 그래요. 그거는 괜찮은데 보시면은 생긴 게 똑같잖아요. C110 플러스랑 C110이랑 차이가 없는데 렌즈만 C110 플러스가 광각이다? 센서가 다를 것 같진 않고 렌즈도 다를 것 같지 않고, 이거 혹시 이 C110 플러스에다가 앞 유리에다가 그냥 어안 렌즈 넣어놓은 거 아니야? 요게 걱정이에요. 그러니까 나머지 다 똑같은데 여기 있는 유리에다가 어안 렌즈를 끼워 놓은 거지. 그래가지고 강제적으로 175도를 만든다. 이렇게 만든 거 아니겠지 설마? 그래서 그게 조금 걱정입니다. 어쨌든 요 C110 플러스 액션 카메라 한번 구매해볼까 생각 중이고, 제가 요거 리뷰나 이런 걸 좀 봤는데 제 생각에 화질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. 약간 bodycam 느낌이에요. bodycam, 블랙박스 요런 느낌에 가까운 화질인 것 같아요. 프레임이 막 엄청 부드러운 것도 아니고 화질이 막 쨍하다기보다는 그 특유의 느낌이 있어요. bodycam이라든지 블랙박스 영상 특유의 느낌이 있는데 그런 느낌에 가까운 느낌? 뭔가 인스타 360 고 시리즈라든지 그런 약간 쨍하면서 또 화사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조금 뭐라고 해야 되죠? 조금 칙칙한 느낌의 그런 색감을 가진 그런 영상이 찍히는 것 같은데, 요거는 제가 한번 오면은 한번 영상 찍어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구매하려고 생각하고 있고, 거기에 플러스 요 magnetic lanyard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인스타 360 고에도 있는 시스템인데 목걸이에 약간 자석 같은 게 달려가지고 요 액션 카메라를 몸에다가 bodycam처럼 사용하게 할 수 있는 요런 액세서리인데, 요것도 신기한 게 여기는 C110, C110 플러스, C200, C300용이라고 써있는데 실제 여길 눌러보면은 C110 플러스용이 없어요. 그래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. 제 생각에는 그냥 요 C100용을 사면 될 것 같긴 한데 확신이 없어가지고 요건 조금 더 알아보고 나서 구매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이제 구매를 생각하고 있고요. 가격은 0.99달러입니다. 굉장히 싸죠. 그 다음 네 번째는 메이크업 거울입니다. 제가 뭐 메이크업을 할 일이 없기는 한데 요 동그란데 불빛이 나오는 거울이에요. 그래서 요게 그냥 거울보다는 확실히 불빛이 나오는 거울이 편해요. 저도 이걸 쓰고 있는데 요게 고장 나가지고 요번 세일 기회에 하나를 더 구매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가격은 4.39달러고요. 그래서 요 조명 달린 메이크업 거울도 하나 구매를 생각 중이다. 그 다음에는 요 가죽 스트랩입니다. 저는 이제 스마트폰에 끼울 용도로 요 가죽 스트랩을 구매하려고 하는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. 0.99달러입니다. 숏 사이즈는 13cm, long 사이즈는 19cm인데 전 당연히 요 숏 사이즈를 사가지고 끼우려고 합니다. 길이 차이는 아마 요 정도가 나는 것 같아요. 롱 사이즈를 끼우면 요 정도 느낌인 것 같은데 숏 사이즈는 한 요 정도겠죠? 요 정도가 되겠지? 그래가지고 전 숏 사이즈를 끼우려고 하고, 역시나 가격이 0.99달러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요것도 하나 구매하려고 하고 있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에뮬레이터 게임기입니다. R36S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요즘 인기 있는 에뮬레이터 게임기라고 하는데, 요게 아마 패미컴, 뭐 슈퍼 패미컴, 메가드라이브, 뭐 CPS1, CPS2 시스템 요런 거 돌리는 네오지오 요런 것도 돌아가려나? 그런 약간 고전 게임 있죠. 고전 게임을 돌리는 게임 기기입니다. 생긴 거는 옛날 닌텐도 게임보이 요런 거랑 비슷한 디자인인 것 같은데 가격은 한 28달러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사실 요런 에뮬레이터나 요런 게 스마트폰으로도 요새 다 돌아가거든요. 돌아가긴 하는데 이제 중요한 건 요 컨트롤러잖아요. 컨트롤러 없이 그냥 가상 조이스틱이나 이런 걸로 하면은 손맛이나 이런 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요거 한번 구매해가지고 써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평가가 상당히 좋더라고요. 가격도 그렇게 비싼 것 같지 않고 해가지고 한번 구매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장바구니에 넣어뒀고요. 그 다음 거는 엠버닉의 RG35XX라는 동일한 에뮬레이터 게임기인데 얘는 가격이 조금 더 비싸고 성능이 얘가 조금 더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생긴 건 약간 뭐 닌텐도 스위치나 이런 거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. 성능이 얘가 약간 더 좋고 가격도 조금 더 비쌉니다. 얘는 가격이 한 40달러 정도 하고요. 그래서 얘가 조금 더 돌아가는 게 많을 거예요. 얘는 아마 플레이스테이션 여기까지 아마 돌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얘는 성능이 조금 더 좋다. 가격만큼의 성능 차이가 난다. 그래서 얘를 살까 얘를 살까 조금 고민하고 있습니다. 아직 하루가 남아가지고 조금 더 고민을 해보려고 해요. 그 다음에는 차이슨 헤어 드라이기입니다. 예전에는 이제 Qoo10이라든지 이런 데서 구매를 했었는데 요새 이제 Qoo10도 그렇고 티몬도 그렇고 약간 어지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걸 구매하려면은 이제 Aliexpress나 이런 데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요. 얘 가격이 지금 11달러입니다. 11달러. 저는 요거 구매해가지고 이미 쓰고 있잖아요. 뭐 고장도 안 났고 잘 사용하고 있긴 한데 요걸 하나 더 사가지고 부모님한테 선물을 드릴까 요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구매할까 생각 중입니다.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죠. 11달러로. 물론 여기 옵션 잘 보셔야 돼요. 11달러짜리는 이런 옵션이 없는 제품입니다. 옵션이 달린 애는 14달러예요. 요걸 잘 보셔야 되고 저는 옵션 필요 없어가지고 그냥 11달러짜리 사려고 하고 있고요. 근데 똑같은 걸 사면은 좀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조금 고민 중인 게 요 샤오미 미지아에서 파는 비스무리한 헤어 드라이기가 또 있습니다. 얘는 가격이 세일 가격이 25달러예요. 차이점은 얘는 그냥 정말 차이슨인데 얘는 샤오미 브랜드 미지아죠. 샤오미 생태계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미지아의 헤어 드라이기라는 요런 차이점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조금 더 빌드 퀄리티라든지 뭐 모터 성능이라든지 요런 게 조금 더 신용이 가지 않을까? 하지만 그만큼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죠. 얘는 25달러니까. 그래가지고 제가 사용했던 거랑 비슷한 요걸 사는 건 좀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가격이 좀 나가더라도 요거를 구매할까? 조금 요것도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하루 정도 생각하고 있다가 구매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까지가 제가 요번에 구매하려고 장바구니에 넣어놓은 제품들이고 정말 짜잘짜잘하죠. 제가 실제로 구매하려고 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 제가 어떤 걸 구매할 건지 요번 세일 때 그걸 보여드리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조금 갈리는 게 두 가지가 있죠. 첫 번째는 요 게임기, 28달러짜리 게임기냐 40달러짜리 게임기냐, 요게 첫 번째로 갈리고, 두 번째로는 드라이기, 11달러짜리 드라이기냐 25달러짜리 드라이기냐, 요게 갈리는데 최저가로 계산을 해보면은 총 합하면은 128.46달러가 나오더라고요. 128.46달러에서 89달러 이상 12달러 할인 코드가 있었죠. 그거를 적용하고 삼성 마스터카드 15달러 결제 할인, 그거를 계산하니까 총 합이 101.46달러가 나오더라고요. 101.46달러. 근데 총 합이 128달러니까 문제가 149달러 이상 20달러 할인을 못 받는 거예요. 그래서 149달러 이상 구매하면은 20달러 쿠폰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그게 조금 아쉬워가지고 최고가로 계산해봤어요. 그러니까 요 게임기가 아니라 요 40달러짜리 게임기 사고, 요 차이슨 11달러짜리가 아니라 요 미지아 25달러짜리 헤어드라이기를 구매한다고 치면은 총 합이 155달러가 나오더라고요. 155달러면 이제 149달러 이상 20달러 할인을 받을 수 있겠죠. 그렇게 되면은 20달러 할인 받고 삼성 마스터카드 15달러 할인 받으면은 결론적으로는 120.6달러가 나옵니다. 그래서 8달러 할인을 더 받으려고 20달러 정도를 추가 지출하느냐 마냐 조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둘 중 하나를 선택할 것 같은데, 이게 맞나? 이게 약간 함정인 것 같아. 조금만 더 써서 추가 할인 받자. 그러면 돈을 좀 더 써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런 사람의 심리를 건드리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아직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 어쨌든 요 두 가지 중에 하나의 패턴으로 제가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. 이 물건들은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구매하려는 물건들이라서 그렇게 막 흥미가 많이 없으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 계실 수 있을 테니까 제가 지금 설명드린 요 물품들은 전부 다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